동양 T483 48마력 트랙터 구매문에 010-7930-1364 판매물품 동양 T483 48마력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세종시 연서면 월화천로 241일 판매자, 세종한국농기계 신바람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생산년도 2011. 판매가격 1,280만 원. 판매자 연락처 010-7930-1364 동양t483-48마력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있으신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hinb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